어쨌든 이 영상이 올라가면서부터 사전 예약이 들어가요. 청량 케이스를 먼저 간단히 좀 보여드리자면 어떤 특징이 있냐? 바로 특허 출원한 디자인입니다. 뭐 이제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저희 청량 케이스의 디자인들은 거의 다 디자인 특허 출원이 되어 있어요. 왜냐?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이에요. 이게 바로 갤럭시버즈 라이브의 청량 케이스인데 딱 보시다시피 이것도 PC 소재 케이스라 절대 변색이 없고요. 어떻게 착용하냐? 그냥 이렇게 아랫부분 쏙 넣어주시면 되고, 윗부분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렇게 쏙 하면은 딱 껴집니다. 우선 먼저 착용한 디자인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미스틱 브론즈에 저희 청량 케이스를 낀 모습이고요. 다음은 미스틱 화이트에 저희 청량 케이스를 씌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계되어 있고 왜 디자인 특허를 출원했는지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미스틱 블랙 색상에 저희 청량 케이스를 끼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케이스 씌운 모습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푸른의 대표로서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케이스를 개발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특히나 미스틱 브론즈인 청량 케이스를 씌우면 무광인데 유광 같은 이 두 가지의 매력이 공존되고요. 다른 케이스들도 뭔가 보호는 되면서 기존의 디자인을 전혀 해치지 않는 그냥 청량 케이스가 청량 케이스 했다 라고 생각될 정도로 너무나 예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저희 청량 케이스가 이렇게 예뻐 보이는 이유는 이 갤럭시버즈 라이브와 1대1 완벽 설계를 했기 때문인데, 저희 청량 케이스는 항상 설계들이 좀 변태적이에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설계해서 딱 맞게 만들어 놨고요. USB Type-C 포트, 이걸 어떻게 설계했냐? 삼성의 정품 케이블을 꽂으면 거의 여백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도 한번 보시면 거의 여백이 없을 정도로 딱 맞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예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뚜껑이 열리는 이 모양 그대로, 자, 이만큼의 여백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거의 뭐 딱 맞게 만들어 놨다? 진짜 미친 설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너무나 딱 맞아서 저희 청량 케이스가 굉장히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보시는 키링 설계인데, 보통 다른 케이스 회사들은 이 키링 고리를 굉장히 크게 설계해놔서 진짜 못생겼습니다. 이게 바로 보통 다른 케이스 회사의 고리 설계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툭 튀어나와 있고 너무나 쓸데없이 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청량 케이스의 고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최소화시켜서 보통 이런 고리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사이즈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있어도 거슬리지 않는, 그래서 이런 거랑 비교해 보시면 너무나 차이 나죠. 자, 이렇게 저희는 디테일하게 좀 설계를 했습니다. 이 키링 설계 같은 경우에는 키링을 사용하시던 안 하시던 이 두 부류를 전부 다 만족시킬 수 있는 고리 설계를 해놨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카카오 키링 같은 걸 걸어도 굉장히 좀 귀엽게 표현할 수 있고요. 키링이 없어도 고리가 좀 이상하지 않을 만큼 작기 때문에 있어도 예쁘고 없어도 예쁜 요 정도의 디자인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두껍게 생긴 키링 있죠? 얘도 호환이 되긴 하나 조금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이렇게 키링을 끼웠을 때 뭐 안 들어가는 사이즈는 아닌데 막 그렇게 크게 여유는 없어요. 그래서 웬만한 키링은 다 호환이 되는데 이렇게 큰 키링들은 조금 여유가 없는 느낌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저희 청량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투명 케이스에서 본 적 없던 좀 특이한 모습일 텐데 그게 왜 그러냐? 바로 후크 설계 때문이에요. 자, 일반적인 PC 케이스들은 이런 윗면에 양면 테이프 같은 걸 붙여놔서 그런 식으로 좀 고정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저희 청량 케이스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위에도 아래도 그 어디에도 양면 테이프 같은 건 찾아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거냐? 이것도 굉장한 아이디어가 좀 들어갔는데요. 자, 이거는 버즈 라이브를 먼저 보시면 이 버즈 라이브 같은 경우에 이 라인이 이렇게 일자로 좀 홈이 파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라인 부분마다 이 세 부분에 후크를 설계해서 딱 걸치게끔 설계를 해놨습니다. 저희 청량 케이스를 보시면 여기에 후크가 조금 있고요, 여기에 후크가 조금 있고, 여기에도 후크가 조금 있어요. 이 삼면에 후크가 조금씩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끼게 되면 후크들이 딱 걸치게 되는 겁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후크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뭐 젤 스티커나 양면 테이프 이런 게 없더라도 그냥 이렇게 딱 껴져요. 와, 굉장히 신기하죠? 벗기는 건 어떻게 하냐? 벗기는 것도 간단합니다. 그냥 위쪽을 이렇게 드러내시면 위에 뚜껑은 빠지고요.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 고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비틀게 되면 빠지게 됩니다. 자, 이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느라 또 굉장히 좀 많이 걸렸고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런 변태적인 디테일, 이런 디자인을 느낄 수 있는 건 오직 푸른에서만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 말씀드릴 건 도트 패턴이에요. 자, 저희 청량 케이스는 또 도트 패턴으로 유명하죠. 도트 패턴에만 수천만 원 쓴 어떤 미친 개발자가 있다. 그게 바로 저입니다. 근데 그 도트 패턴을 왜 수천만 원 썼냐? 전 세계적으로 케이스 회사에서 도트 패턴의 역사가 그렇게 길지도 않고 디자인을 중심적으로 만든 도트 패턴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런 변태 같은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푸른에서만 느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똑같은 도트 패턴을 갤럭시 버즈 라이브에 넣었어요. 자, 그리고 다음 알려드릴 건 바로 타공 삭제예요. 자, 일반적인 이 액세서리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버즈 플러스도 그렇고 갤럭시 버즈 라이브도 그렇고 여기에 LED indicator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불빛이 나오는 건데 보통 다른 회사들은 이 LED indicator가 있는 부분을 뚫어놨어요. 그런데 저희 청량 케이스는 보시다시피 인디케이터를 뚫어놓지 않았습니다. 다른 회사들은 그럼 왜 뚫냐? 금형을 하나 파고 여러 가지 색을 뽑을 때 구멍이 막혀 있다면 LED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멍을 뚫어놓는 건데 저희는 막아놨습니다. 그 말은 뭐냐? 투명한 제품만 판다는 거예요. 다음 말씀드릴 건 각인 삭제입니다. 자, 보통 케이스들은 뭐 옆면이나 뒷면 이런 곳에 보통 브랜딩을 위해서 각인을 해놓거든요. 저는 케이스에서 그게 제일 싫었습니다. 그냥 스마트폰 케이스든 액세서리 케이스든 그렇게 각인되어 있는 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게 좋을 리가 없습니다. 이 브랜드 로고 각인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회사가 좋으라고 회사의 브랜딩을 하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넣어놓는 건데 저는 그게 싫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각인을 삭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량 케이스는 스마트폰이든 액세서리 케이스든 그 어느 곳을 보더라도 브랜딩 각인이 되어 있지 않아요. 자, 이렇게 소비자의 입장에서 만드는 케이스라는 점 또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특수 코팅이에요. 이렇게 굴곡이 많은 제품일수록 특수 코팅을 하기가 좀 까다로운데 기술력 쩌는 푸른답게 특수 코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특수 코팅이 안 돼 있는 타사의 PC 케이스들보다 기스 나는 수준이 현저히 현저히 줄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아이폰으로 테스트한 게 있는데 똑같은 PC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비교하시면 돼요.